예, 안녕하십니까. 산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포인트 모바일 오늘 음, 이 종목 틀리신 분들 많을 것 같은데요. 어, 그리고 가져 계신 분들은 또 어디로 흐를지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제가 오늘 낱낱이 해부를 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차트 베이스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음, 차트 베이스, 캔들은 뭐 다섯 개밖에 없으니까 특별히 뭐 차트 베이스랄 게 있나라고 생각이 들겠습니다만, 신규주는 신규주 나름의 어, 볼 수 있는 지표가 하나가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데요. 바로 이겁니다. 자, 포인트 모바일 유상증자 만 오천 원에 구십오만 팔천 주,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게, 어, 시장에서 공모가 돼서 들어왔을 때 만 오천 원에, 만 오천 원에 공모가 되었다, 이런 의미가 되겠고요. 그 수량은 구십오만 팔천 주, 그러니까 대략 한 이십 퍼센트가 채 안 되죠. 어, 한 십오 퍼센트 이상, 십오 퍼센트 이상, 이십 퍼센트가 채 안 되는 양이 만 오천 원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제일 중요한 게, 여러분, 이, 사, 이 신규 종목에서 사람들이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평균 단가가 얼마냐라고 물으면, 예, 만 오천 원이 제일 많아요. 만 오천 원이 제일 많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처음 신규 상장됐을 때 만 오천 원이 제일 많기 때문에, 어, 만 오천 원이 제일 많기 때문에 사람들의 심리, 계좌 상태는 만 오천 원에 포커스를 맞춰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 구십오만 팔천 주 이게요, 어, 예를 들어서 삼백, 육백사십삼만 주 중에 한 이백만 주, 삼백만 주가 되어버리면 그 의미는 더 진해지겠죠. 그러면 호가창이 만 오천 원에 들어온 물량이 훨씬 더 많아가지고 그 의미가 더 진해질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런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되고, 자, 만 오천 원 시가 얼마에 나왔냐? 시가 삼만 원에 나왔습니다. 삼만 원. 시가가 삼만 원에 나왔는데, 시가 삼만 원 나온 다음에, 자, 고가가 시가 삼만 원 나온 다음에 대략, 어, 상한가까지는 못 가고 한 이십칠 퍼센트 가까이 올라갔나 봅니다. 그러니까 상은 못 찍었고요. 어, 상 들어갈 뻔 하다가 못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음, 만 오천 원에 들어온 사람들이 아싸 더블 나왔다, 이 상태에서 쭉 올라갈 때 아싸 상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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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는 찰나였다 이 얘기죠. 첫날의 심리를 살펴보면 그렇다 이 얘기고요. 그죠? 상가자 상가자 했는데 줄줄줄줄 미끄러져 내려오니까 만 오천 원에 들고 있던 사람들이 어떻게 됩니까? 아, 이 수익이라도 지켜야 되겠다라고 매도를 하거나 뭐 홀딩을 하거나 하겠죠. 그 사람들이 더 살 리는 없습니다. 없죠. 그래서 포인트 모바일에 공모에 들어왔던 사람들은 더 살 리는 없고, 가지고 있던 것을 만 오천 원 가지고 있던 것을 백 퍼센트 이상에서 수익을 실현하거나 홀딩하거나 했겠죠.
자, 그렇다 치면 일반인들이, 어, 들어왔던 공모 참여자들이 나갔을 수 있고요. 또 추격에 나, 들어왔을 또 개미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음, 이후에도 보시면, 자, 이게 삼만 원을 살짝 깨죠. 삼만 원을 살짝 깹니다. 삼만 원을 살짝 깨니까 수익이 백 퍼센트가 깨지는 거죠. 여기까지 갔을 때는 수익이, 어, 백, 어, 백삼십 퍼센트 이상, 만 오천 원짜리였으니까, 음, 백삼십 퍼센트, 백이십 퍼센트 이상, 그죠? 백이십 퍼센트까지 찍었겠죠. 백이십 퍼센트까지 찍었는데 수익이 백 퍼센트 깨지니까 어떤 생각 듭니까? 아, 백 퍼센트라도 지킬 걸 내가 욕심 부렸나 이런 생각이 들죠. 그래서 그 이후에 반짝반짝 다시 올라오면 또 매도하게 되는, 그리고 백 퍼센트 깨질 때 손절하게 되는, 그래서 이날 들어왔던 사람들은, 공모에 들어왔던 사람들은 수익 실현했을 가능성들이 굉장히 높은, 어, 첫날이었다, 이렇게 평가를 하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둘째 날, 셋째 날을 보게 되면 움직임이 어때요? 여러분, 이 캔들이 시가가, 어, 일 점 구, 뭐 고가는 이 점 칠팔, 저가는 팔 퍼센트니까 대략 십이 퍼센트, 십일 점 몇 퍼센트 겨우 움직였거든요. 어, 하루 플러스 마이너스 뭐 삼십 퍼센트인데 그렇게 많이 움직임이 없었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분봉 종가 차트를 보더라도 아침에 반짝했지만 뒤에 그렇게 활발하게 움직인 자리가 없다 이 얘기입니다. 활발하게 움직인 게 없다면 뭡니까? 활발하게 매집하거나 활발하게 팔았을 리는 없다 이 얘기죠. 그래서 활발하게 팔았거나 활발하게 매집하지는 않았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렇다면 그걸 해석을 어떻게 하냐면 백 퍼센트 또 올라갔었죠. 또 까졌다가 백 퍼센트 근처에 왔었다 이렇게 됐는데, 그죠? 활발하게 매집하거나 활발하게 팔지 않았다는 말의 의미는 어, 추격이 들어오는 사람들이 막 들어가고 싶은 그런 건 아닙니다. 매수하고 싶은 사람들이 막 매수하고 들어가고 싶은 건 아니고, 말씀드렸다시피 만 오천 원에 남아있던 사람들이 나갈까 말까를 고민하는 그런 정도입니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다만 들어오고 있던 사람들이 나갈까 말까 하는 그런 심리 상태다는 것이고요. 그 다음날도 마찬가지입니다. 특별히 뭐 이제 가나보다 하고 뭐 추격을 유도하거나 그런 게 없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둘째 날도 캔들이 시가는 일 퍼센트, 저가는 십이 점 구니까 한 십삼 퍼센트대, 십사 퍼센트 움직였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장막판에 가면 갈수록, 자, 장막판에 가면 갈수록 그냥 쭉 밀려버린 겁니다. 이건, 이거는 만 오천에 들어온 사람들이 어떤 느낌입니까? 에이씨, 어제 팔걸, 아이, 진작 팔걸, 이런 심리죠. 그런 심리의 연속이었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고, 여기까지를 나쁘게 해석을 하면요. 나쁘게 해석하면 만 오천 원짜리를 이날 패대기 쳤다, 첫날 패대기를 쳤다, 이렇게 생각하면 그냥 아, 팔아먹었구나 라고 생각하는 건데요. 근데 이날, 어, 재료가 나오면서 그냥 급등을 해버렸습니다. 뭐, 어, 아마존, 아마존, 자, 이게 보시면, 음, 아침에 구일날, 아, 어제, 오늘 구일이니까, 자, 예, 팔일날 모바일 포인트 미국 아마존과 대규모 계약 이 대 주주 등극 기대. 음, 신주인수권을 행사하면, 어, 아마존이, 예, 대규모 공급, 아마존하고 대규모 공급 계약을 체결한 데다가 이들 아마존이 보유한 주식을 신주인수권 행사하면 지분 십칠 점 칠 퍼센트를 갖게 돼서 포인트 모바일이 이 대 주주로 오르게 된다는, 된다. 그러니까 아마존, 여러분, 이게 우리나라 대기업들이 문어발식으로 사업을 벌리죠. 그 벌릴 때 왜 벌리냐? 아마존이 예를 들어서 모바일 결제하는 것을 갖다가 자기 자녀한테 회사 하나 만들어 가지고 몰아주면 어떻게 됩니까? 예, 그러면은 그 사업이 그냥 팽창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대기업들이 자기네들이 필요한 일감들을 몰아주기 위해서 자회사들을 만들고, 그 다음 자녀들한테 그걸 넘겨주고 하면서 이제 문어발식이 되는데, 아마존이 어때요? 그, 저기 뭐 세계 최대의 그 시기, 그 시기 아닙니까? 그죠? 네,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재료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 재료가 아홉 시 삼십 분에 터지면서, 자, 아홉 시 삼십삼 분에 터졌죠? 아홉 시 삼십삼 분. 자, 아홉 시 삼십삼 분. 아홉 시 삼십삼 분. 여기, 아이고야, 진작 올랐네요. 삼십삼 분 삼십 초 터졌는데, 그러면 봅시다. 자, 팔 일, 팔 일. 야, 이 뉴스 나오기 전에 여러분, 저는 이렇게 생각하면 삼십삼 분이죠. 삼십삼 분은 여기인데, 그 재료를 아는 사람들이 이미 사들였다. 이렇게 봐야죠. 여기 있는 것들. 자, 요거는 재료를 아는 사람들이 이미 사들였다. 그 재료를 아는 사람이 누구였습니까? 예, 대주주이거나 내부 사정을 잘 아는 사람들이 육십만 주 때 이만큼 사들인 거고, 그 다음 또 누구겠습니까? 이 기사를 만들었거나 송출, 송출하는 기자, 그 다음에 넘겨주면 기사를 검토해가지고 엔터 눌러서 출고하는 이 사람들 관계들이 빡 퍼지면 그 전에 이런 매수세들이 들어오긴 합니다. 그래서 그 재료 때문에 들어왔는데, 그 재료 때문에 들어왔는데, 이렇게 거래량이 백만 주 정도 되네요, 여기 그죠? 백만 주 정도 들어오고 나, 어, 거래량 생기고 나서 홀딩 돼 버렸습니다. 홀딩. 그러니까 호재에 팔지 않았다 이런 얘기죠. 자, 그래서 호재에 팔지 않았다 이런 의미가 되겠고요. 그렇다면 어제까지의 분위기는 이제 제가 대략적으로 말씀을 드린 것이고, 그것이 오늘 점상이 나왔거든요. 자, 여기서부터 이제 오늘 제가 매매한 이유가 나옵니다. 제가 오늘, 음, 보세요. 이제 삼만 오천 원을 매수하고 사만 천 원에 이제 전량 매도했는데 백육십 주 그죠? 했는데 제가 매수한 이유를 이제 디테일하게 설명드릴게요. 이런 것들은 좀 설명을 드리면 여러분들 체감하기가 좀 어렵긴 한데, 그래도 제가 느끼는 바를 말씀드리면 또 잘 알아듣는 분들은 또 자기 것으로 만들 수 있겠죠. 자, 갑니다.
아침에 점상되어 있을 때 거래량이, 어, 대략 적게는 이백만 주, 많게는 삼백만 주 정도, 어, 들어왔습니다. 그러니까 이 상한가 아침 호가 시작할 때 딱 그 정도 있었거든요. 근데 그 물량이 이백만 주 이상 있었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것이 물량이 착착착착 사라지면서 딱 풀려버린 거죠. 자, 그래서 저는 여기에서 포인트를 하나 주는 게 있고요. 음, 일단 사라졌습니다. 그 포인트를 주는 게 뭐냐면, 자, 만약에 여러분 여기에서 이백만 주가 올려져 있었는데 이백만 주가 다 사라졌다고 치면, 치면 거래량 이백만 주 돼야 되겠죠? 여기 이백만 주 사이에 있던 것이 이백만 주가 다 사라지고 풀릴 정도 되면 거래량 이백만 주가 돼야 되겠죠. 그렇게 되면 누군가가 제대로 팔았다, 저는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올려져 있는데도 누-, 누군가가 제대로 팔았다라고 해석을 하는데, 그 이백만 주 이상 많게는 삼백만 주 되는 물량들이 다 사라졌음에도 불구하고 거래량은 오십만 주밖에 안 되더라. 그걸 제가 본 거죠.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백만 주 올려져 있던 게 거래량이 오십만 주 생겼고, 그럼 나머지 백오십만 주는 어디 갔습니까? 누군가가 물량을 뺐다 이런 얘기죠. 누군가 물량을 주문 취소를 했다 이런 의미가 되겠고, 누군가가 의도적으로 상한가를 풀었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제가 이게 이제 추격 매수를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매수 준비에 들어간 겁니다. 그리고 원래 상따를 하려고 했거든요. 이게요. 상따를 하려고 했는데 상따를 할 때도 두 가지, 두 번째 포인트가 뭐냐면, 이게 물량이 풀릴 때요, 밑에 자글자글자글 엄청나게 많이 받쳐져 있으면, 이게 많이 받쳐져 있으면 그건 풀린다고 보는 견해고요. 견해입니다. 견해. 밑, 지금처럼 물량이 밑에 받쳐진 게 많이 없으면 상 들어간다고 보는 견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 왜 그렇게 생각하냐면, 밑에 받쳐져 있는 물량이 많으면 사고 싶기 때문에 여기다 물량을 많이 받쳐놓고 풀면은 개미들이 상한가 풀리는 거고 매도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여기에다 사겠다고 받쳐놓은 물량들이 체결이 되면서 세력들한테 물량이 고스란히 넘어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 그래서 이제 이게 받쳐져 있으면은 풀린다라고 보는 견해였는데, 제가 상따해야 되겠다고 생각했을 때 이게 없었습니다. 그래서 상따해야지라고 판단을 했던 것이고, 그러고 나서, 그러고 나서 딱 풀리자마자 땡 하고 풀리면서, 땡 하고 풀리면서 수직각 하락으로 땡 떨어지고 나서는 바로, 어, 그, 저 뭡니까 여러분, 그 브이아이 발동이 되면서 거래 정지가 딱 된 거죠. 그래서 제가 땅 풀려 있길래 제가 이게 딱 풀렸을 때, 딱 떨어져서 브이아이 발동됐을 때 제가 삼만 오천 원 딱 가격 찍고, 어, 제가 원래 보통 천만 원씩 산다 치면 오백만 원치를 그냥 가볍게 툭 찔러 넣은 겁니다. 그래서 그 체결이 됐고요. 그 다음에, 음, 그래서 제가 매수한 이유고, 매수를 결정하게 된 계기고, 그래서 슬금슬금 올라가길래 제가 매도를 사만 천 원에 매도 걸어놨습니다. 사만 천 원, 오늘 사만 천이백 원이 상한가잖아요. 매도 걸어놨는데 추세선 타고 올라가더라고요. 이 추세선은 별로 제가 안 좋아하는 겁니다. 개미들 들고 있으면 계속 주가가 오르기 때문에 개미들 매도 안 하거든요.
그 조정 떨어지길래 그래 조정 필요하지라고 했는데 조정이 계속 가해지는 겁니다. 어? 이거 팔고 나가나라는 생각을 하긴 했는데, 그래도 여러분 제가 이게, 이게 나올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런 경우 허닥이 많이 받고 세력의 노름수는 거기에 있다라고 생각을 했죠. 그래서 일단 제가 매도 걸어놓고 매수를 삼만 천육백오십 원에 이제 매수를 걸어놓고, 없죠? 없습니다. 육백오십 원 매수 걸어놓고 이제 잠깐 자리를 <laughs> 비웠습니다. 자리를 비우고 폰을 봤더니 상한가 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매도 걸어놨던 것은 체결이 되어버렸더라고요. 이게 땅땅 올라가는 줄 알았으면 제가 자리에 있었으면 저는 취소해버렸죠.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이걸 이제, 음, 오백만 원치 사고 보니까 오백육십만 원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요렇게 십육 퍼센트 삼만 오천 원 사서 사만 천 원에서 오늘 매매한 게 이게 전부입니다. 음, 저는 지금 들고 있는 거 뭐 처리하기도 바빠가지고 그냥 그러고 있는 중이고요. 오늘 이게 전부입니다. 전부고. 음, 그리고 이게 살짝 풀릴 때 밖에서 저기 그 뭐 맛있는 거 먹고 있었거든. 과자 먹고 있었거든요. 과자 먹고 있었는데 풀렸더라고요. 그래서 들어가서 냅다 주문해야지 하고 냅다 들어왔는데 또 <laughs> 이 상을 마감을 해버리대요. 그래서 할 수 없이, 음, 이거는 오늘 매도하고 손을 뗐습니다. 모르죠. 내일 또 좋은 공격 자리가 될, 될지 모르겠는데, 자, 그럼 정리를 해보면 차트 베이스는 더블 나와서, 어, 들어왔던 사람들의 심리를, 예, 건들면서 나가게 했다라는 것이고, 팔아치우는 액션이 강하게 없었기 때문에 그냥 조정만 있었기 때문에 있는 사람만 나가는 포지션이었고, 재료 나오자마자 상 들어가서 거래가 없었으니까 호재에 팔지 않았던 차트 베이스, 개미들이 막 달려들 법도 한데 팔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게 포인트였고, 그리고 이제 제가 아침에 이제 호가창을 보면서 대응하는 방법들, 제 뭐 디테일한 그 대응 방법이겠죠. 그걸 통해서 이제 따라 타야지 생각하다가 운 좋게 삼만 오천 원 매수한 것이고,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줬지만 매도는 여기 걸어놨던 것이고, 이 대단한 노림수가 있을 수 있거든요. 왜 대단한 노림수가 있을 수 있냐면, 여러분 이게 통째로 매집이면 어찌 되겠습니까? 통째로 매집이라 치면 시세를 분출할 수도 있죠. 뭐 예를 들면 제가 가장 만만하게 예를 많이 드는, 예, 부쉈다, 부쉈다. 음, 옛날에 주가 움직이는 보고 간이 부쉈다, 간이 부었다, 간이 부쉈다 이랬는데, 그죠? 자, 이거 한번 볼게요. 이게 통째로 매집이면 시세를 분출할 수 있죠. 사천구백오십, 사천구백사십오 원이죠. 자, 통째로 매집이면 시세를 분출할 수 있다. 자, 통째로 매집이면, 통째로 매집이면 시세를 분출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뭐 이런 것보다 훨씬 더 시세 분출한 건 더 많거든요. 그러니까, 예, 이게 통째 매집이면 시세를 분출할 수 있다 이 얘기인 거죠. 그죠?
그리고 이 모드를, 그리고 이 모드를 세력이 작정하고 계획하고 움직인 것이라면 물량을 싸그리 깔끔하게 우리가 뺏겠다고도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요거 한번 봅시다. 이것도 봐야죠. 지분율 한번 봐야죠. 강삼건, 예, 삼십, 아니, 십칠 점 구, 장영옥 팔 점 구사, 장동민 일 점 육오, 박우석 일 점 사삼. 예, 그 다음 우리 사주, 예, 이런 상태죠. 음, 그렇게 나쁘지가 않습니다. 나쁘지 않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제가 여러분한테 항상 강조하는 거 있죠. 성장하는 산업군에 투자를 해라. 예, 쇠락하는 산업군 말고 성장하는 산업군에 투자를 해라. 모바일 결제 같은 건 여러분 성장 산업이죠. 그죠? 굉장히 뭐 심해서 그럴 수는 있겠습니다만, 뭐 예를 들어서 뭐 저기 아마존이 밀어준다면 뭐 어떻습니까? 아마존이 밀어준다면 뭐 성장할 수도 있죠. 그리고 한번 보세요. 매출이 사백삼십, 오백십, 육백이십, 육백이십오. 그러니까 제가 성장하는 산업을 투자를 해야 회사가 성장을 하죠. 회사가 성장을 해야 시총이 커질 만한, 주가가 오를 만한 근거가 되는 거 아닙니까? 그죠? 자, 영업이익도 이십삼, 오십구, 구십, 나름 성장해왔죠. 그러니까 성장하고 있는 기업을 골라서 투자하자 이런 얘기인데, 그죠? 그러면 영업이익률도 거의 뭐 십사 퍼센트에 달하죠. 영업이익률 십사 퍼센트, 그죠? 십사 퍼센트입니다. 천 원 팔아가지고 백 원 남기기 힘든데 천 원 팔아서 백사십오 원이나 남긴다니까 뭐 나쁘지 않은 거죠. 그리고 이거 한번 보세요. 자본금 육억입니다. 액면가 백 원이고. 그래서 보시면 이 자본금이 육, 육억이고 액면가 백 원이니까 지금 시총이 이천억이니까 아주 뭐 장사를 잘했던지 뭐 그렇겠죠. 그런데 이 자본금이 육억이라는 거에 대해서 생각해 보면 이거는 여러분 백 퍼센트 무상증자를 해도 육억만 들어갑니다. 육억만. 백 퍼센트 유상, 무상증자를 해도. 그래서 이 종목은 나중에 두고 보시면 알겠지만 무상증자 꼭 합니다. 제가 육 개월 일 년 안에 무상증자 한다에 저는 한 표 걸겠습니다. 그래서 그때 되면 또 무정하는 그 어떤 알고리즘을 이용을 하면 또 좋은 공격자를 찾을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어, 그리고 이제 부채 비율이 뭐 칠십사, 뭐, 아니, 부채 비율이 오십 퍼센트다 이러면 이 자본금 육억이죠. 빚이 오십, 아니, 빚이 삼억밖에 없다 이 말입니다. 자본금의 오십 퍼센트 있다 이런 의미니까 빚이 삼억밖에 없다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돈은 회사를 팔아가지고 정리를 했을 때, 어, 어느 정도 능력이 되냐라고 했을 때, 어, 이 자본금 육억이잖아요. 그러면 이게 칠천백억인데, 아니, 칠천백 퍼센트인데, 칠십일 배, 칠십일 배. 육억에 칠십일 배면은 뭐, 어, 칠십 배면 육, 칠이 사십이, 사백이십억에, 뭐, 아니, 하여튼 그 정도, 어, 재력이 나쁘지 않다, 이런 의미죠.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생각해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 내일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내일 어떤 대응을 해야 될 것인가, 이걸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요. 일단 어, 얘들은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해볼게요. 오늘 마감 시간이 몇입니까 여러분? 두 시거든요. 뭐 한 시간 반 정도 일찍 마감한 것 같은데, 음, 두 시인데 하루 종일 다 팔지는 않았다 이렇게 보는 거고요. 하루 종일 다 팔지는 않았다. 뭐 그럼 두 시에 마감했으니까 한 시간 반 정도는 delay를 줬겠죠. 아무튼 음, 그런데 이게 나쁜 시나리오는 뭐냐면 팔고 밀어 올리고 또 팔아버리면 그냥 어차피 상쇄됩니다. 우리가 차트 분석을 아무리 잘했고 못했고를 떠나서 세력이라는 존재가 이게 팔고 있는 시나리오다 생각하면 그냥 다 팔아버리고 끝입니다. 그걸 조심해야 되고요. 그걸 조심해야 되고, 일단 내일은 거래량이 많이 터지는 것보다 많이 터지는 것보다 많이 터지지 않고 일직하니 상 들어가 버리는 게 좋습니다. 그렇게 되면 무엇을 의미하냐, 여기에서 지금 보세요. 여기가 고가고 여기가 최고가인데, 그죠? 최고가인데 최고가인데 사탕값, 사탕값을 준다 치면 사탕값 다 줬습니다. 최고가로 받아줬다 치더라도 다 받아줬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내일은 고가에서 더 받아줄, 한참을 더 받아줘야 될 이유는 그렇게 없다라고 봐야 되겠죠. 내일 만약에 더 받아준다 치면 오히려 추격만 많이 들어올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이고요. 내일은 일찍이 거래량 많이 없이 빨리 마감하는 게 좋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대응을 어떻게 할 거냐. 시가가 점이 나오면 <laughs> 그 참 골치 아프죠. 물리면 최고점에 물리게 되니까 답이 없습니다. 만약에 점 나온다 치면 백만 원 들어가고요. 백만 원 들어가고, 시가가 뭐 한 십 퍼센트 나온다 그러면 이삼백만 원 들어가고요. 뭐 보합도 그렇게 생각하고, 어, 시간이 가면서 거래량이 계속 터지면 탈출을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늘어나면 탈출, 이거 생각하시면 되겠고, 음, 그리고 또 뭐 디테일한 호가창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뭐 제가 미리 말씀드리긴 뭐 하고, 그래서 내일 또 말씀드릴 수 있는 기회가 있을지 모르겠는데, 일단 내일 거래량 많이 터지지 말고 일찍, 일찌감치 상 들어가면 좋다. 그리고 또 대응하기 힘들면 음, 내일 아무 때나 백만 원씩 사놓고 가만 두고 보는 것도 방법입니다. 백만 원씩 사놓고 뭐 손실 삼십 퍼센트 나와야 삼십만 원인데 그냥 백만 원씩 사놓고 지켜보면서 뭐 대응하는 방법도 있겠습니다. 내일, 내일 또 이게 또 좋은 모습 보이면 제가 또 영상 녹화해서 올려드릴 수 있는데, 참 이, 여러분 이게 대응하는 전략이 너무나 다양하고 상황별로 또 다르기 때문에 참 말씀드리기 어렵긴 하고, 제가 가장 좋아하는 시나리오 하나만 말씀드리면 아홉 시 동시호가 딱 될 때까지 점상한가 있다가 점상한가 있다가 오늘처럼 그 점상한가가 풀려가지고, 오늘 안 풀렸지만 점상한가 있다가 순식간에 그냥 뭐 칠, 팔 퍼센트, 십 퍼센트로 쭉 나와서 시가 딱 나오는 걸, 그런, 저는 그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러면 당연히 백만 원 들어가는 호가창인데, 그래 나와주면 좋고요. 다양한 또 경우가 생기겠는데 제가 미리미리 뭐 말씀드리기는 어렵겠습니다. 구사할 수 있는 방법이나 뭐 경우의 수들이 너무 많기 때문인데, 아무튼 어, 이 모바일, 아니, 포인트 모바일은, 포인트 모바일은, 음, 오늘 좀 공부할 게 많았다 생각하고, 아침부터 제가 이거는 노림수가 분명히 있으라고 세력하고 머리 싸움을 한 건데요. 역시나 제가 세력의 마음을 어느 정도 꿰뚫고 있었구나. 어, 그런 그, 어, 그 생각하고 그것이 결론은 나오니까 뭐 저도 기분 좋고 그렇습니다. 오늘 이거 좀 이상하다, 이상한 차트다 생각하신 분들 많았던 것 같은데, 오늘 뭐 댓글 주고받은 것도 보시면 제가 오늘 열두 시 칠 분에 오늘 제일 웃긴 종목이 아닐까 싶네요. 아마도 오늘 유튜브 가질지도 모르죠. 예, 저는 오늘 이런 시나리오를 생각하고 있었던 계획에 있었던 겁니다. 예, 오늘 제일 웃긴 종목이었고 역시나죠. 예, 역시나입니다. 보십시오. 이제 군, 군령님도 마찬가지로, 예, 예, 뭐 거래량이 별로 없겠다. 예, 거래량 별로 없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렸죠. 아침부터 점상일 때 이백만 원, 삼백만 원 있었는데 그냥 확 빼버리고 밀어버리는 거 보고 거래량이 없어서 적당한 자리 잡고 매수를 했다. 그래, 삥만 가, 잘했습니다. 삥만 잘했습니다. 헷갈리면 삥입니다. 그래서 사고 팔고, 예, 굿샷입니다. 자, 밑에 얼마나 수익 내셨는지 한번 볼게요. 어, 십사 퍼센트 잘했습니다. 백만 원 들고도 여러분, 자, 보여드릴게요. 보이시죠? 예, 백만 원 들고도 십사 퍼센트 먹어서 십사만 원 먹었으니까 그게 어딥니까? 위험하니까. 예, 우리 교육회원이시죠? 교육회원이니까 본능적으로, 본능적으로 몸에 배어있는 경험치들이 이렇게 있는 겁니다. 아무튼 잘 하셨습니다. 잘 하셨고, 내일 또 잘하면 또 백만 원 또 들어가야 될지도 모르겠는데 <laughs> 아무튼 좋은 결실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